안녕하세요, 용냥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역천지체 각인을 채용한 무도가 클래스의 기공사 장단점 영상입니다. 하나의 각인을 채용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고 자주 사용하는 스킬트리와 각인도 무엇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기 위한 목적을 가진 영상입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기공사. 내면의 기로 한계를 초월하라. 기공사는 Final Close Beta 때 추가된 직업입니다. 같이 출시된 클래스는 헌터 클래스의 호크아이와 함께 추가되었습니다. 장법을 이용한 근접 공격과 내공을 이용한 원거리 공격을 조합하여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중거리 클래스입니다. 기공사는 대표 무기로 기공패를 사용하고 있으며 아이덴티티는 금강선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덴티티인 금강선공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효과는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오 퍼센트 감소하고 공격 속도가 오 퍼센트 증가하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구십 초 동안 유지되며 십 초간 운기조식 상태가 됩니다. 이 단계 효과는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십 퍼센트 감소하고 공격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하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사십 초 동안 유지되며 이십오 초간 운기조식 상태가 됩니다. 삼 단계 효과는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공격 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며 적에게 주는 피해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가 이십 초 동안 유지되며 오십 초간 운기조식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운기조식 상태는 기본 공격이 강화된 상태로 금강선공을 사용할 수 없는 현자타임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공사가 사용하는 직업 각인은 두 가지로 세맥타통과 역천지체가 있습니다. 내공 수치가 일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지만 금강선공 중 추가 내공 회복 효과가 적용되지 않으며 내공 수치가 삼십 퍼센트 미만일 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세맥타통 각인. 금강선공 사용 시 즉시 삼 단계로 진입하며 금강선공 상태일 때 내공 회복 속도가 이백 퍼센트 증가하고 피해량 증가 효과가 추가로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역천지체 각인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역천지체 각인을 채용한 기공사의 장단점과 자주 사용하는 스킬트리와 각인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역천지체 기공사의 장점. 역천지체 각인의 효과로 금강선공의 삼 단을 딜을 넣고 싶을 때 키고 기믹 수행을 위해 끄는 등 세맥타통 각인을 채용한 기공사에 비해 삼 단 금강선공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은 편입니다. 금강선공 삼 단계와 내공방출의 자가 공증 버프를 사용하여 각성기인 천하섬멸옥의 데미지를 이끌어낼 수 있어 딜몰이 타이밍에 매우 돋보이는 폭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특화 수치에 따라 운기조식 시간이 줄어들어 전투 특성이 특화를 채용하는 역천지체 기공사는 신속을 채용하는 세맥타통 기공사에 비해 운기조식 타임이 짧아 금강선공을 더 많이 켰다가 끌 수 있습니다. 자신 및 파티원이 받는 피해가 감소하는 내공방출 스킬과 자신 및 파티원의 공격력이 증가하는 회선격추 스킬의 투지 강화 tripod를 통해 파티 시너지가 좋은 편에 속합니다. 공격력 증가 버프 사용 후 공격 스킬을 때려넣는 딜 사이클을 가지고 있으며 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주력 스킬들의 경직 면역이 있어 스킬을 다 못 맞추거나 피격을 당해 스킬이 끊기는 일이 적습니다.
세 번째, 역천지체 기공사의 단점. 운기조식 상태에서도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세맥타통 기공사에 비해 역천지체 기공사는 운기조식 상태에서 스킬을 사용 불가능하여 기믹 수행을 위해 아이덴티티를 키거나 수행 참여를 안 하는 등 기믹 수행 능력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 고점을 위해 구십칠 도를 깎았을 때 아드레날린을 이로 사용할 경우 삼으로 사용할 스킬로 애매한 효과의 각인들을 채용해야 할 수 있어 타 각인에 대한 시너지가 애매합니다. 딜링 스킬은 열의 신장 은 범위 안에 랜덤으로 타격하는 네 개 손바닥은 많이 떨어지는 집탄율로 사타가 다 맞는 경우가 없으며 후딜이 긴 편에 속하여 이로 인한 디피에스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특화 수치에 따라 운기조식 시간이 줄어드는 특성을 위해 고품질 특화 액세서리를 착용해야 하며 버프 스킬의 쿨 타임 감소를 위한 고레벨 홍염을 필요로 하기에 세팅비가 비싼 편에 속합니다. 네 번째, 자주 사용하는 스킬트리. 사용하는 스킬로는 기공장, 난화격, 내공 방출, 섬열파, 선물진기, 순보, 열애신장, 회선격추가 있습니다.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로는 기공장, 난화격, 섬열파, 선물진기, 열애신장이 있습니다. 기공장의 빠른 준비, 강화된 파동, 공간 팽창을 채용하며 추천 룬은 속행입니다. 내공 방출의 빠른 준비, 강인함, 공격 준비를 채용하며 추천 룬은 질풍입니다. 난화격의 공격 강화, 냉정한 움직임, 잔상 공격을 채용하며 추천 룬은 질풍입니다. 섬열파의 강인함, 약점 포착, 맹렬한 습격을 채용하며 추천 룬은 질풍입니다. 선물진기의 빠른 준비, 공격 강화, 예리한 판단을 채용하며 추천 룬은 질풍 또는 출혈입니다. 순보의 탁월한 기동성, 승리의 환호를 채용하며 추천 룬은 속행입니다. 열애신장의 공격 강화, 혹독한 훈련, 화려한 공격을 채용하며 추천 룬은 속행입니다. 회선격추의 속도 강화 또는 탁월한 행동, 투지 강화, 강인한 어깨를 채용하며 추천 룬은 속행 또는 출혈입니다. 다섯 번째, 자주 사용하는 각인. 일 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원한과 역천지체가 있습니다. 이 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예리한 둔기와 아드레날린이 있습니다. 삼 순위로 채용하는 각인으로는 저주받은 인형과 질량 증가가 있습니다. 이후 고대 액세서리 단계에서 일 레벨로 자주 사용하는 각인으로는 각성, 속전속결, 에테르 포식자 중 하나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역천지체 각인을 채용한 기공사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스킬 트리와 각인은 로아와 사이트를 통해서 자주 사용하는 걸로 알려드렸으며 취향과 레이드 등 다양한 이유로 다양한 세팅이 존재함으로써 영상에 나온 것들이 무조건 맞는 내용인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느끼셨을 때 이건 조금 다른 것 같다고 느낀다 하는 것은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영상의 업로드 시간은 매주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입니다. 그러면 용바.